전두환은 21일 점심시간 전후로 K57 광주 제1전투 비행장에 왔습니다. 당시 헬기를 타고 왔습니다. 오자마자 K57 비행단장실에서 회의를 열었습니다. 회의 참석자는 정호용 특전사령관, 이재우 505 보안부대장, 그리고 외 이런 모두 4명이 회의를 했습니다. 이 사건은 움직일 수 없는 사실입니다. 전두환의 방문 목적은 바로 사살 명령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 회의에서 사살 명령이 전달됐다고 하는 것이 저희 합리적인 추정입니다. 헬기를 타고 왔기 때문에 헬기를 타면은 절대적으로 남는 서류가 있습니다. 그걸 영어로 플라이트 플랜이라고 하는데요. 비행 계획서입니다. 만약에 파기를 하지 않은 한은 절대 남아 있습니다. 발포 명령과 사살 명령은 완전히 다릅니다. 발포는 상대방이 총격을 가했을 때 방어 차원에서 대응하는 것이 그 개념입니다.
은밀하게 이제 그 도청을 진압하러 들어가는 과정에서 5층 건물에 있는 저격병이 있다. 시민군의 저격병이 있다 하는 첩보를 저희들이 입수를 했습니다. 헬기로 그 저격병을 저격을 하는 그런 작전을 수행했습니다. 헬기가 hovering stance 상태에서 사격을 하는 것은 실시간으로 명령을 받습니다. 발포라는 것은 초병한테는 해당되는 말입니다. 군에서. 지금까지 그 전두환 씨가 사격 명령권자다. 전두환 씨는 절대 발포 명령권자가 아닙니다. 그 사격은 제가 직접 목도를 했습니다. 앉아서 자세에서 사격은 절대 자의적 구사가 아닙니다. 그건 사살이지. 전두환이는 사살 명령을 내린 겁니다. 발포 명령을 내린 거예요. 얼마 전에 제 뭐 일간지를 아니 뭐.